언니 똥휴지 주세요. 주세요. 어? 주세요. 휴지 주세요. 주세요, 몽롬이. 아, 몽몽이. 언니 주세요. 언니 이거 주세요. 언니 이거 주세요. 얼른. 휴지 주세요. 휴지. 주세요. 몽몽이. 휴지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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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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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이거 줘야지. 지지, 지지. 주세요. 언니 휴지 주세요. 김몽몽 얼른. 물티슈 주세요. 주세요. 어머? <laughs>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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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지, 지지. 더러워. 지지. 지지. 주세요. 주세요. 얼른. 얼른. 아, 지지야, 지지, 지지. 이거 지지. 주세요. 어쭈? 어쭈? 얼른 줘, 언니. 얼른 줘, 언니. 언니 줘. 지지, 지지, 김몽몽. 얘 봐라. 지지야, 얼른 줘. 줘, 얼른. 지지, 지지. 아, 진짜. 지지라고. 지지. 지지. 지지야, 얼른 줘. 얼른 줘, 얼른, 얼른. 얼른 주세요. 줘, 얼른. 너 다친다, 빨리. 줘, 내놔. 내놔. 아주 그냥. 주세요. 멍멍, 이거 주세요. 지지야, 지지. 똥휴지잖아. 지지라고, 멍멍아. 아, 진짜 어떡할까, 우리 멍멍이를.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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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줘. 멍멍아, 얼른 줘.
이거 갖고 갈 거야? 이거 안 돼. 옳지. 옳지. 이거는 주세요. 이건 엄마 주세요.
내 거야.
응?
나 줘. 나 줘. 이거 내 거야. 이거 내 거야. 이거 주세요. 이거 내 거잖아. 내일 줄게. 내일, 내일, 내일. 멍멍아. 내일 줄게. 약속. 내일 줄게, 멍멍아. 내 거잖아, 이거. 언니 내일 머리 묶어야 돼. 아, 내일 줄게, 멍멍아. 내일 줄게.
<laughs> 엄마랑 앉아야지 뭐 또.
내일 줄게, 언니가. 진짜 내일 언니가 줄게. 진짜 줄게. 야, 언니가 내일 줄게. 언니가 내일 줄게, 멍멍아. 언니가 내일 진짜 줄게. 약속, 약속, 약속. 언니 내일 진짜 줄게. 어우, 안 밀려, 절대. <laughs> 아, 줄게, 언니가 내일. 어? 내일 언니가 줄게, 멍멍아. 어? 멍멍아, 언니가 내일 줄게. 왜 그럴까, 우리 멍멍이?
<laughs> 누웠어. 뭘로 바꿔야 돼? 뭐, 딴 거 하고.
뭐랑 바꿔? 언니 내일 줄게. 언니 내일 줄게. 어머, 얘 봐라. 어머. 언니 내일 줄게, 진짜 멍멍아. 언니 내일 줄게, 약속. 멍멍이 약속. 약속. 어, 절대 안 나. 아, 언니 내일 줄게, 멍멍아. 언니가 진짜 내일 줄게. 아,
엄마 손이 까매.
내일 줄게. 내일 줄게. 내일 줄게, 언니가 진짜 멍멍아. 자자, 우리 이제 코 자자. 코 자자, 우리. 승천합니다. 줄게, 언니가 내일 진짜.
<laughs> 잡았을 때 얼른 뺏어야지.
아, 진짜 왜 저러나 몰라.
뭘 바꿔? 뭐 하고?
뭐하고 바꿔야 되나? 이거랑 바꾸자, 이거랑. 양말이랑.
그래, 바꿔.
양말이랑 우리 바꾸자, 양말이랑. 양말이랑. 양말, 양말, 옳지.
<laughs>
먹었어?
원래 얌얌 먹어, 애기 배고파. 아이, 원래 얌얌 먹어. 배고파, 애기. 원래 얌얌 먹어. 배고파, 애기. 배고파. 원래 얌얌 먹어. 얌얌 먹어.
물 다리 걸어.
배고파, 그래.